제가 최근에 이 책도 읽고 독서법 강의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독서법도 같이 나누고 또 이 책도 읽고 이 책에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함께 나누면서 개인 미션도 정해서 실천하고 또 같이 실천할 수 있는 전체 미션도 정해서 실천하면서 조금 우리가 책을 읽고 나서 덮고 마는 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서 직접 실천하면서 조금 우리 삶하고 연결되는 그런 독서 모임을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책과 아이들을 좋아하는 초등쌤 사랑의 향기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학부모 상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주가 많이 학부모 상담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하실 수 있는 예상 질문 다섯 가지 말씀드려봤는데 학부모 상담 아직 하지 않으셨으면 그 영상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우리 엄마들하고 독서 모임을 하고 싶은 꿈이 예전부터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실천하려고 독서 모임에 대해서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블로그에 독서 모임 모집하는 글을 올렸어요. 그래서 이 영상 설명란하고 댓글에 그 신청서 쓰는 블로그 모집글 링크를 남겨드릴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들어가셔가지고 거기 안에 있는 신청서 구글 폼으로 되어 있거든요. 들어가셔서 체크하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독서 모임 이름은 행복나비예요. 나비는 나로부터 비롯되는 변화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나비처럼 나비가 이렇게 아래서부터 변신하잖아요. 나비처럼 성장해서 훨훨 날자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을 돌볼 때 굉장히 많은 위로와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독서 모임을 통해서 책을 읽으면서 서로 힘도 얻고 엄마도 성장하고 아이들도 성장하고 엄마와 아이가 같이 행복하게 성장하자는 의미로 행복나비라는 독서 이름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행복나비 독서 모임에서는 이렇게 자기계발 관련 도서라든지 또 우리 아이들 키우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육아 도서를 함께 읽고 같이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사월에 시작하는 일기 모임에서는요, 이 책이 총 오 부로 되어 있는데 첫째 주는 일 부, 내 안에 성공 씨앗을 터뜨리는 자기 경영 독서를 나눔할 거고요. 이 주차는 이 부, 나만의 인사이트를 만드는 기록관리 독서법에 대해서도 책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 주에는 삼 부, 인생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시간관리 독서법, 그리고 마지막 사 주에는 사 부와 오 부 매일 생존력을 키우는 목표관리 독서법하고요. 오 부 읽자마자 적용하는 지식관리 독서법, 이렇게 읽고 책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월부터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일시는 매주 수요일 이른 아침 여섯 시부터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짧게 하려고 해요. 엄마들이 따로 낮이나 저녁에 아이들 때문에 시간 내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일주일에 수요일 아침에 한번 아이들 깨기 전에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짧게 독서 모임을 줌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지금 일기에서 제가 선택한 도서는 지난번 영상에 한번 올려드렸던 독서 천재가 된 홍팀장이라는 책이에요. 제가 이 책을 읽고 지금 이렇게 독서 모임도 실천하게 되었거든요. 제가 인생 후반전을 책을 통해서 이제 좀 새롭게 저도 성장하고 싶은데, 이 책을 먼저 책을 읽기 전에 우리 함께 읽으면 독서법도 같이 나눌 수 있고, 앞으로 여기 팔 쪽에 나와 있는 말처럼 오늘의 책 한 권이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서 모임 행복나비 첫 번째 도서는 독서 천재가 된 홍팀장으로 하려고 합니다. 아침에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 짧게 이루어지는 독서 모임이기 때문에 그 읽었던 부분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하고 또 깨달은 점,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내가 실천할 내용, 그 정도 가볍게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일기 행복나비 일기 독서 모임 함께 하고 싶으신 분은요, 아래 댓글과 설명란에 있는 블로그 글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거기 안에 신청서가 들어있거든요. 그 신청서를 잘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들어온 신청서 중에서 같이 하실 분들, 일기에 같이 하실 분들은 그 신청서 안에 적어주시는 연락처로 개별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안에 준비물 중에 이런 내용 썼거든요.
어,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 키우느라고 많이 지칠 때도 있고 힘들기도 하고 또 가끔은 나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고 나 자신을 챙기지 못하고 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임은 우리 엄마들을 위한 독서 모임이에요. 그래서 이 모임에 참여하실 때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랑 한 스푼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세상을 향한 용기 한 스푼도 필요하고요. 또 가벼운 마음으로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 행복 한 스푼이 필요합니다. 이런 준비가 되신 분들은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행복나비 독서 모임 모집한다는 이야기를 드렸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아이들 집에서 돌보시는데 도움되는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신청해 주세요. 오늘까지 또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각 가정마다 지금 확진이 되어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잘 건강하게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또 걸렸다면 잘 이겨내시도록 힘내시고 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